안녕하세요. 쏘스TV 김성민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등학교 오 학년 영어 이 학기 구 단원에 나오는 Is Emily there? 그곳에 Emily, 에밀리가 있나요? 이렇게 Is Emily there? 에밀리 있나요? 이렇게 묻고 답하는 내용. 여기에서는 주로 전화 통화할 때 묻고 답하는 내용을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대교 교과서를 바탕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Hello, 여보세요. This is Ryan. 저는 라이언이에요. This is Ryan. Is Emily there? 에밀리 있나요? 이렇게 전화해서 물어볼 수 있겠죠? Hello, this is Ryan. 여보세요, 저 라이언인데요. Is Emily there? 에밀리 있나요? 에밀리와 통화할 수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표현이죠. 에밀리가 받았다면 It's Emily. 나 에밀리야. 이렇게 바로 자신이 에밀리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바로 이름 앞에 is만 붙이면 됩니다. It's Emily. 나 에밀리야. 그리고 뭐뭐 하러 가자 할 때는 Let's go hiking. 하이킹 하러 가자. Let's go hiking. 하이킹은 이렇게 산책하듯이 걷고 풍경을 보면서 이렇게 재미나게 담소, 어, 재밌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거를 같이 하자고 이야기를 할 때 Let's go hiking. 하이킹 하러 가자. 언제? This afternoon. 이번 오후에. 여기 this afternoon은 이번 오후에니까 바로 오늘을 이야기하죠. 오늘 오후에 Let's go hiking. 하이킹 하러 가자. 이렇게 오늘 오후는 어, today afternoon으로 표현하지 않고 this afternoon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 This afternoon. 오늘 오후에 Let's go hiking. 하이킹 하러 가자. 이렇게 친구한테 제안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만약 갈 수 있다면 sure, 좋아. 이렇게 간단하게 대답할 수 있고, 가지 못한다면 sorry, I can't. 미안하지만 안 돼. 그리고 난 다음에 왜 안 되는지 간단하게 이유를 설명을 하면 되겠죠. <clears throat> 이렇게 전화할 때 묻고 답하는 내용 알아보았고, 또 다른 환경에서 Can I speak to 지태? Can I speak to 지태? Can I speak to 지태? 지태와 통화할 수 있나요? 이렇게 지태가 있는지 물어보는 거. 지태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지 통화할 수 있는지 물어볼 때 Can I speak to 지태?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고, 어, 지태가 아닌 다른 사람이 집 전화를 받을 수도 있겠죠. Hold on. Hold는 이렇게 잡고 있다, 잡다 라는 뜻이에요. On. 계속해서 잡고 있으세요. 뭘 잡고 있어요? 전화 통화하니까 전화기를 계속 들고 있으세요. 그러면 무슨 뜻이죠? 잠깐 기다리세요 라는 뜻이 되겠죠. Hold는 잡다 라는 뜻이니까 hold on. 전화기 잡고 기다리세요. 근데 이렇게 자세하게 해석을 하는 것이 아니고 hold on 하면은 잠깐만 기다리세요. Please. 여기 끝에 please를 붙이면 친절하고 상냥하게 이야기하는 예의 표현이 되겠죠. Hold on please. 잠깐 기다리세요. Let's go. 갑시다. 가자. Let's go on a picnic. 소풍 가자. Let's go on a picnic. Let's go on a picnic. 붙여서 Let's go on a picnic. At the park. 어디로요? 공원으로. Let's go on a picnic. 소풍 가자. 공원에 소풍 가자. 이렇게 제안을 할 수 있겠고, 시간을 약속할 때 상대방에게 시, 어, 이 시간은 어떤지 물어볼 때는 How about, how about, how about, how about at two o'clock, at two o'clock. 두 시 어때? 두 시에는 시간이 어떠니? How about at two o'clock? 이렇게 시간을 나타내서 상대방이 그 시간에 괜찮은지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단어를 한번 볼게요. Camp, 캠핑하다. Camp. Hike, 하이킹하다. Hike. Hold, 잡다. 또는 잡고 있으니까 기다리다. 이런 뜻도 돼요. Hold. Park, 공원, park.
Picnic, 소풍, picnic. Ride, 뭐뭇을 타다, ride. Speak, 말하다, speak. Then, 그러면 이란 뜻으로 then 하면은 그러면 이란 뜻도 있고, see you then, 그때, 우리 약속한 그때 보자. See you then 할 때 이때는 그때, 서로 약속한 때, 뭐 오후 두 시라든가 내일 몇 시라든가 그 약속한 그때를 바로 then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해요. Then, 그때, 그러면. Birthday, 생일, birthday. Meet, 만나다, meet. Food, 음식, food. Bike, 자전거, bike. Pool, 수영장, pool. Children, 아이들, children. 자, 이렇게 필수 단어를 알아보았고, look and listen. 자, 여기 대화에서는 에밀리와 라이언이 전화 통화를 하는 내용입니다. 에밀리가 hello 하면서 여보세요 했죠. 그러니까 라이언이 hello, 여보세요. This is Ryan. 저 라이언인데요. Is Emily there? 에밀리 있나요? Is Emily there? 에밀리 있나요? 라고 이제 전화통화로 물어보았죠. 그러니까 에밀리가 바로 Hi Ryan. 안녕 라이언. It's Emily. 나 에밀리야. 아, 전화를 받은 사람이 바로 자기 자신 에밀리라는 걸 이야기해 주죠. It's Emily. 그러니까 라이언이 Let's go hiking. 하이킹 가자. 언제? This afternoon. 오늘 오후에. This afternoon. Let's go hiking. 하이킹 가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밀리가 Sorry, 미안해. I can't. 나 못 가. Sorry, I can't. 미안해, 나 못 가. It's my brother's birthday. 오, 오늘 동생의 brother's birthday, 생일이야 라고 가지 못하는 이유를 이야기를 하고 있죠. It's my birthday. 아, it's my brother's birthday. 남동생 생일이야. 그러니까 라이언이 아쉽게 오케이, 알겠어, bye, 끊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럼 에밀리와 라이언의 대화 내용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삼십사 쪽.
Look and listen.
Hello?
Hello, this is Ryan. Is Emily there?
Hi, Ryan. It's Emily.
나 에밀리야.
Let's go hiking this afternoon.
Sorry, I can't. It's my brother's birthday.
Okay. Bye.
Okay, bye. 라이언이 조금 풀이 죽은 목소리죠. Sorry, I can't. 미안해, 나 못 가. It's my brother's birthday. 내 동생 생일이거든. 자, 그럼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삼십사 쪽.
Look and listen.
Hello.
Hello?
Hello, this is Ryan. Is Emily there?
Hi, Ryan. It's Emily.
나 에밀리.
Let's go hiking this afternoon.
Sorry, I can't. It's my brother's birthday.
Okay. Bye.
Okay, bye. 알겠어. 끊을게. 하고 이제 전화를 끊는 내용이었죠. 자, 또 다음. 여기에서는 에밀리가 전화를 걸어서 지태를 바꿔달라고 해요. 그래서 지태 어머니가 이제 지태를 바꿔주기 전에 어, 그 상황과 지태하고 통화하는 그 내용입니다. 에밀리가 먼저 Hello, 여보세요. This is Emily. 저 에밀리인데요. Can I speak to 지태? Can I speak to 지태? 지태와 이야기할 수 있나요? 지태와 통화할 수 있나요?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어, 지태의 엄마께서 Hi Emily. 에밀리 안녕? Hold on please. 어, 잠깐만 기다리거라 라고 하고 있죠. Hold on please. 그리고 지태를 바꿔주니까 지태가 Hi Emily. It's 지태. 에밀리 안녕? 나 지태야. It's 지태. 그러니까 에밀리가 Hi 지태. 지태 안녕. Let's go on a picnic at the park. Let's go. 가자. On a picnic. 소풍. Let's go on a picnic. 소풍 가자. At the park. 어디로? 공원으로. Let's go on a picnic at the park. 공원에 소풍 가자 하니까 지태가 Sure. 좋아. I can make some food. 나 어, 조금 음식 만들 수 있어. For the picnic.
I can make some food for the picnic. 소풍, 소풍으로 먹을 음식을 for the picnic, some food, 음식을 조금 내가 만들 수 있어. 이렇게 지태가 음식도 싸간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에밀리가 Great! 야, 멋지다. Let's go with Yuna. 유나도 유나와 함께 가자. Let's go with Yuna. 유나와 함께 가자. 오케이 하고 지태가 좋다고 얘기했죠. How about at two o'clock? How about 어때? At two o'clock. 두 시 어때? 라고 간단하게 물어봤죠. How about at two o'clock? 두 시 어때? 두 시에 만나는 거 어때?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지태가 Sounds great. 좋아. See you then. 여기 then 나왔죠? 그때 see you 보자 라고 전화를 끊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에밀리 엄마, 어, 여기 엄마는 지태 엄마죠? 그리고 지태하고 통화하는 내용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삼십육 쪽,
Look and say.
Hello, this is Emily. Can I speak to Jite?
Hi, Emily. Hold on, please.
Hi, Emily. It's Chite.
나 지태야.
Hi, Jite. Let's go on a picnic at the park.
Sure, I can make some food for the picnic.
음식 좀 쌀게.
Great.
좋아.
Let's go with Yuna.
유나도 가자.
Okay.
좋아.
How about at two o'clock?
두 시 어때?
Sounds great.
좋아.
See you then.
그럼 그때 보자. 다시 한번 볼게요.
삼십육 쪽,
Look and say
Look and say.
hello.
Hello, this is Emily. Can I speak to Jite?
Hi, Emily. Hold on, please.
잠깐 기다려.
Hi, Emily. It's Chite.
나 지태야.
Hi, Jite. Let's go on a picnic at the park.
공원에 소풍 가자.
Sure, I can make some food for the picnic.
음식 좀 쌀게.
Great. Let's go with Yuna.
유나도 가자.
Okay.
How about at two o'clock?
두 시 어때?
Sounds great.
좋아.
See you then.
그럼 그때 보자. 자, 에밀리와 지태가 통화하는 내용도 함께 알아보았고, 자, 리뷰에서 통화하는 내용을 여러 가지로 한번 보겠습니다. Hello, 여보세요. This is Judy.
나 주디예요. Is Sam there? Sam 거기 있나요? Hi Judy, it's Sam. 안녕 주디, It's Sam. 나 샘이야. 여기 it's Sam. It'에도 s가 들어가고 Sam도 s가 들어가죠. 이렇게 두 번 들어갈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한 번만 발음하면 돼요. It's Sam. It's Sam. 이렇게 하지 말고 It's Sam. Hi Judy, it's Sam. 주디 안녕, 나 샘이야. Hi Sam. 샘 안녕. Let's go swimming. 간단하게 이해했죠? 수영하러 가자. 오케이, 알겠어. How about 뭐뭐 하는 게 어때? eleven o'clock. 열한 시 어때? 열한 시에 만나는 거 어때? 라는 뜻이죠. How about eleven o'clock? 열한 시 어때? Sure, 좋아. See you then. 그럼 그때 see you 보자. 이렇게 리뷰에서는 주디와 샘이 통화하는 내용이고 리뷰 두 번째에서는 Hello, this is Sarah. Hello, 아니, 여보세요. This is Sarah. 난 세라예요. Hi, Sarah. 세라 안녕. Let's go hiking this Saturday. Let's go hiking. 하이킹 하러 가자. This Saturday. 이번 토요일에. 토요일에 Let's go hiking. 하이킹 하러 가자 하니까 Sorry, 미안해. I can't. 나 갈 수가 없어. It's my mom's birthday. 나의 엄마의 생일이거든. Sorry, I can't. It's my mom's birthday. 미안해, 갈 수 없어. 엄마 생일이시거, 생신이시거든. 하고 세라한테 이야기를 하고 있죠. Sarah. 자, 세 번째 통화 내용. Hello, this is 소민. 여보세요? 저 소민인데요. Hello, this is 소민. Can I speak to Tom? 톰과 통화할 수 있나요? 톰과 이야기할 수 있나요? Hi, 소민. 소민이 안녕. It's Tom. 나 톰이야. Hi, Tom. 톰 안녕. Let's go skating this afternoon.
오늘 오후에 this afternoon. 오늘 오후에 let's go skating. 스케이트 타러 가자. 그러니까 탐이 sounds good, sounds great, 좋아 라고 간단하게 이야기하죠. 뭐 sure, sounds good, sounds great 다 어, 좋다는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 리뷰 일부터 두 번 연속 들어보겠습니다.
One,
주디,
Hello, this is Judy. Is Sam there?
쌤 있나요?
Hi, Judy. It's Sam.
나 쌤이야.
Hi, Sam. Let's go swimming.
수영하러 가자.
Okay, how about eleven o'clock?
열한 시 어때?
Sure.
좋아.
See you then.
그럼 거기 보자.
two,
두 번째,
Hello, this is Sarah.
나 세라야.
Hi, Sarah.
Let's go hiking this Saturday.
이번 토요일에
Sorry, I can't. It's my mom's birthday.
엄마 생신이셔.
three,
Hello, this is Somin. Can I speak to Tom?
Hi, Somin. It's Tom.
내가 탐이야.
Hi, Tom. Let's go skating this afternoon.
오늘 오후에.
Sounds great.
Sounds great.
one,
다시.
Hello, this is Judy. Is Sam there?
쌤 있나요?
Hi, Judy. It's Sam.
Hi, Sam. Let's go swimming.
Okay, how about eleven o'clock?
Sure. See you then.
그럼 그때 보자.
two,
Hello, this is Sarah.
Hi, Sarah.
Let's go hiking this Saturday.
Sorry, I can't. It's my mom's birthday.
엄마 생신이시거든.
three,
Hello, this is Somin. Can I speak to Tom?
Hi, Somin. It's Tom.
Hi, Tom. Let's go skating this afternoon.
Sounds great.
Sounds great.
one.
Hello,
Hi Tom. Let's go skating this afternoon. 오늘 오후에 스케이트 타러 가자. Sounds good. 좋아. 라고 대답하는 것까지 함께 들어보았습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 가지 표현들이 나왔는데 let's 뭐뭐 이렇게 나오면은 뭐뭐 하자라는 거예요. Let's go. 뭐뭐 하러 가자. 이렇게 뭐뭐 하러 가자 할 때 그 제안을 수락할 때 오케이 할 때는 바로 sure. 좋아. Sounds great. 좋아. Okay. 좋아. 다 동의하는 표현이죠. 이렇게 let's 뒤에 동사 원형을, 동사의 원래 모양, 원래 모양, 그것을 동사 원형이라고 하죠. Let's 하고 동사 원형이 붙으면은 뭐뭐 하자라고 상대방에게 제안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뭐뭐 하러 가자 할 때는 go 그리고 동사 끝에 ing를 붙여서 표현하면 뭐뭐 하러 가자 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I go skating. I go skating. 나 스케이트 타러 가. 뭐뭐 하러 가. 뭐뭐 하러 갈 거야. On Sundays. 일요일에. 나는 일요일마다 스케이트 타러 간다. I go skating on Sundays. 나는 일요일마다 스케이트 타러 간다. 그래서 뭐뭐 하러 간다. 상대방한테 얘기할 때는 뭐뭐 하러 가자. 좀 전에는 상대방에게 뭐뭐 하러 가자라고 많이 제안을 했죠. 그래서 I go skating 이렇게 표현한 것이 아니고 Let's go skating. 스케이트 타러 가자. 이렇게 표현한 것이 그 전에는 많아, 많았죠. 여기에서 이렇게 문법적인 표현들을 한번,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럼 노래를 한번 해볼게요. Hello, 여보세요. This is Brian. 나 브라이언이에요. Can I speak to 수진? 수진이와 통화할 수 있나요? Can I speak to 수진? 그러니까 Hi Brian, it's 수진. Hi Brian, it's 수진. 브라이언 안녕, 나 수진이야. 라고 두 번 연속해서 부르고 Let's go on a picnic. 소풍 가자. Let's go on a picnic. This Saturday. 이번 토요일에 소풍 가자. 라고 하고 있죠. 그러니까 sure, sure, 좋아, 좋아. I like picnics. 난 소풍 좋아. 라고 노래를 하고 있고 이 절에서는 Hello, 여보세요. This is Nancy. 낸시예요. Is 지훈 there? Is 지훈 there? 지훈이 있나요? Hi Nancy, it's 지훈. Hi Nancy, it's 지훈. 두 번. 낸시 안녕. 나 지훈이야. Let's ride. Let's ride. 타러 가자. 무엇을? Bikes. Let's ride bikes. 자전거 타러 가자. This afternoon. 오늘 오후에 자전거 타러 가자 하니까 Sorry, I can't. 미안해. 나 갈 수가 없어. I'm busy. 나 바쁘거든. 이렇게 거절하는 표현까지 함께 노래하는 내용입니다. 자, 노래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두 번 연속해서.
한 꼬마 두 꼬마 그 노래 내용이죠.
Hello, this is Brian. Can I speak to Sujin?
Hi, Brian, it's Sujin. Hi, Brian, it's Sujin.
Let's go on a picnic this Saturday.
Sure, sure, I like picnics.
자, 이 절입니다. 친숙한 멜, 멜로디니까 따라하세요. Hello.
Hello, this is Nancy. Is Jian there?
Hi, Nancy, it's Jihoon. Hi, Nancy, it's Jihoon.
Let's ride bikes this afternoon.
Sorry, I can't. I'm busy.
미안해, 못 가. I'm busy. 나 바빠. 다시 일 절부터 Hello, this is Brian. 시, 시, 시작.
Hello, this is Brian. Can I speak to Sujin?
Hi, Brian, it's Sujin. Hi, Brian, it's Sujin.
Let's go on a picnic this Saturday.
Sure, sure, I like picnics.
좋아, 좋아. 나 피크닉 좋아. Hello, this is Nancy.
Hello, this is Nancy. Is Jian there?
Hi, Nancy, it's Jihoon. Hi, Nancy, it's Jihoon.
Let's ride bikes this afternoon.
Sorry, I can't. I'm busy.
Sorry, I can't. I'm busy. 나 바빠서 못 가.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Hello, this is Ryan. 여보세요, 저 라이언인데요. Is Emily there? 에밀리 있나요? It's Emily. 나 에밀리야. Let's go hiking. 하이킹 하러 가자. This afternoon. 오늘 오후에. Sorry, I can't. 미안하지만 안 돼. 좋다면 sure. 좋아. Can I speak to 지태? 지태와 통화할 수 있나요? Can I speak to 지태? Hold on, please. 잠깐만 기다리세요. Let's go on a picnic. At the park. 공원에 at the park. Let's go on a picnic. 소풍 가자. How about, how about at two o'clock? 두 시 어때? 단어 볼게요. Camp, 캠핑하다. Camp. Hike, 하이킹하다. Hike. Hold, 잡다, 기다리다. Hold.
Park, 공원, park. Picnic, 소풍, picnic. Ride, 뭐뭇을 타다, ride. Picnic. Speak, 말하다, speak. Then, 그때 또는 그러면, then. Birthday, 생일, birthday. Meet, 만나다, meet. Food, 음식, food. Bike, 자전거, bike. Pool, 수영장, pool. Children, 아이들, children. 자, 지금까지 쏘스티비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내용으로 함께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